안녕하세요. 지프에서 17년 근무하고 있는 JEEP탑훈 이성훈 선임팀장입니다. 오늘은 의정부 전시장에서 지프에서 최고가인 그랜드체로키 5인승 4xe 써밋 블랙의 내장은 화사함과 럭셔리를 보여주는 브라운 출고기 영상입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인 그랜드체로키 4xe 써밋 리저브는 전기차의 장점과 내연기관의 장점을 접목시킨 차량으로 최고의 안전장치와 최신 편의 옵션이 탑재되어 있고 럭셔리한 최고가 마감 재료를 사용하여 외관 및 실내 인테리어를 완성한 차량입니다. 오늘 이 차량을 출고받을 고객님은 서울 강북에서 전자회사를 운영하시는 대표님으로 유튜브 보고 문의 주셔서 좋은 인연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5년 전에 그랜드체로키 서밋을 타보셨고 따님에게 피아트 500도 사주셨다고 하셨는데요. 그랜드체로키 4XE를 유튜브를 통해서 보았고 예전에 그랜드체로키 탔을 때랑은 완전 다른 차라고 생각한다고 하시며 주말에 시승 예약해 주셨습니다. 고객님은 독일 대형 세단을, 아드님은 독일 스포츠카를 타고 오셔서 같이 시승해 보시고 전기차의 부드러움과 2000cc 터보 엔진과 전기 배터리의 합쳐진 퍼포먼스, 그리고 맥킨토시 사운드 시스템의 뛰어난 음질과 외관 디자인, 특히 럭셔리한 실내 디자인을 마음에 들어 하셨고 이 팀장만의 추가 할인과 서비스 작업 안내드려 기분 좋게 계약해 주셨고 감사하다는 말씀까지 전해주셨습니다. 법인에서 비용 처리가 용이한 운용리스로 계약해 주셨고 보증금 50%, 60개월 최저금리로 진행해 드렸고 계약 후 5일 만에 출고받게 되셨습니다. 그럼 그랜드체로키 4XE의 제원과 가격 그리고 프로모션 먼저 보시고 오시겠습니다. 그랜드체로키 4XE는 2000cc 터보 엔진에 전기 모터가 탑재되어 가솔린 엔진만으로 272마력에 40.8토크이며 전기 모터의 힘과 합쳐지면 엄청난 퍼포먼스를 발휘합니다. 그랜드체로키의 외관 디자인은 강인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양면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우선 전면부에는 지프의 고유 아이덴티티인 seven slot 그릴이 밑으로 경사지게 디자인된 shark nozzle 디자인으로 보다 강인하고 단단해 보이는 모습입니다. 헤드램프의 높이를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auto leveling 시스템이 적용된 최첨단 LED 헤드램프는 베젤이 블랙으로 되어 있고 옆으로 길게 뻗은 디자인으로 블랙 베젤 그릴과 일치감을 주어 더욱 날렵해 보이는 모습입니다.
전면 하단부에는 에어 인테이크 부분이 넓어져 전면부 모습에서 중후한 멋을 보여줍니다. 측면 디자인은 차량의 벨트 라인을 낮게 설계하고 사이드 미러에서 리어 램프까지 이어지는 측면 크롬 몰딩은 샤프하면서도 다이나믹한 프리미엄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랜드 체로키 써밋 4xe는 사다리꼴 광택 21인치 알루미늄 휠이 적용되어 차량의 웅장한 디자인을 완성해주고 있습니다. 가로로 얇고 길게 디자인된 리어 램프는 더욱 세련되면서도 테크니컬한 이미지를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범퍼 하단에 위치한 듀얼 머플러는 고급스러우면서도 스포티한 감성을 느끼게 해줍니다. 그랜드 체로키 써밋 4xe는 전기 충전을 위해서 5스포크 전기 충전 단자가 있으며 전기 충전기를 사용하면 완충까지 2시간 반 정도 걸리고 출고 시 제공되는 가정용 충전기에 충전할 수 있는 2.4kW 충전기로는 6시간 남짓 걸리게 됩니다. 대시보드 좌측에 위치한 드라이브 모드 버튼을 통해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전력만 사용되는 일렉트릭 모드, 두 가지 방식의 장점을 모두 활용하는 하이브리드 모드, 배터리의 전력을 사용하는 대신 엔진만 작동시키는 e-save 모드가 있습니다. 그랜드 체로키의 실내 디자인은 세계 최고 수준으로 제작되었으며 호두나무로 만든 real wood trim과 팔레르모 가죽의 실내 마감은 고급스러움과 모던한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이태리 최고급 팔레르모 가죽 시트는 보시는 것처럼 화사하고 럭셔리한 브라운 색상과 블랙 색상을 선택할 수 있으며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부드러운 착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실내 천장은 알칸타라 적용으로 고급스러움과 부드러운 촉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가죽 프리미엄 스티어링 휠 중앙에는 가늘고 길게 뻗은 지프 로고가 있고 왼쪽에는 차량 정보 체크 및 핸즈프리 버튼, 우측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과 Lane Management System 버튼이 놓여져 있습니다. 19개의 스피커로 구성된 950W의 맥킨토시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뛰어난 음질과 운전자에게 감성적인 만족감을 제공합니다. 1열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안마 시트 적용되어져 있고요. 열선과 통풍 시트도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10.25인치의 넓은 화면에 하이브리드 전용 디지털 계기판이 적용되어 있으며 전기차는 시동을 걸 때 시동 소리가 나지 않아서 계기판에 초록색 레디라는 글씨가 뜨면 시동이 걸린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계기판 오른쪽에 위쪽 숫자는 전기로 주행 가능 거리를 나타내며 맨 밑에는 가솔린으로 갈 수 있는 거리, 그리고 중간에는 전기와 가솔린을 합쳐서 갈 수 있는 거리를 표시합니다. 전기 배터리가 완충되면 전기로만 약 40km 정도 주행이 가능한 그랜드 체로키 4xe는 이 회생 제동 버튼을 누르면 주행 중 자기 충전이 가능한데요. 감속을 위해 엑셀에서 발을 떼면 브레이크 등 점등과 함께 감속되는 차의 에너지를 전기로 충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약 700km 거리를 고속도로 주행 시 회생제동 버튼을 누르고 주행하게 되면 전기로만 약 100km 정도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10인치 full color head-up display가 적용되어 차량 속도, 메시지, 내비게이션 등 주행에 필요한 정보를 운전자에게 제공합니다. Auto dimming 룸미러가 적용되어 뒷좌석에 짐을 많이 실어도 후방 상황을 잘 볼 수 있게 도와줍니다. 센터 fascia 상단에는 10.1인치 터치스크린 방식의 Uconnect 시스템이 적용되어 라디오, 에어컨, 열선, 통풍 시트, 차량 설정 등을 모니터에서 터치로 조작할 수 있고요. 무선으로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를 이용하여 핸드폰과 미러링할 수 있습니다. 또한 T맵을 기본 맵으로 채택하고 있으며 계기판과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함께 사용할 수 있어서 주행 중 시선 분산 없이 내비 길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모니터 밑에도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는 기능 버튼들이 놓여져 있습니다. 또한 다이얼 방식의 변속 레버가 적용되어 작동이 편리하고 공간 활용성이 향상되었고요. 센터 콘솔 하단에는 충전 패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랜드체로키 써밋 4XE의 2열 시트는 보시는 것처럼 아주 넓은 legroom 공간과 높은 헤드룸 공간을 가지고 있으며 뒷자리 등받이 recline을 깊게 설정할 수 있어서 아주 편한 착좌감과 주행 시 편안한 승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2열 시트에도 열선과 통풍 시트가 기본 적용되어 있으며 독립적인 에어컨과 A타입, C타입, USB 포트 등 다양한 편의 사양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주 넓은 dual 파노라마 선루프가 기본 적용되어 뛰어난 개방감을 제공합니다. 파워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어 있으며 트렁크는 동급 차량에 비해 아주 넓은 적재 공간을 가지고 있는데요. 골프백 4개와 부스터백 4개가 수납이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또한 2열 시트를 폴딩하게 되면 트렁크 바닥과 거의 수평이 되어 요즘 유행하는 차박시에 아주 유용한 공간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랜드체로키 4XE는 최고의 안전 시스템과 편의사양이 탑재되어 있는데요. 풀 스피드 전방 충돌 경고 플러스 시스템, 보행자 자전거 감지 긴급 브레이킹 시스템, 자율주행 레벨 2단계의 Active Driving Assist 시스템, 교통표지 인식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한 전면 우측에 설치된 적외선 카메라를 이용한 나이트 비전 카메라 시스템은 조명이 없는 어두운 밤길 운전 시 100m 이내에 사람이나 동물이 감지될 경우 계기판에 노란색이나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주어 운전자에게 경고를 해줍니다. 차량 주변에 총 4개의 카메라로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고 평행 수직 주차 및 출차 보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손쉬운 주차를 가능하게 도와줍니다. Multicolor ambient lighting이 적용되어 취향에 따라 센터 fascia와 바닥 조명을 5가지 색상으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버튼식 hold and go 시스템이 적용되어 주행 중 정차 시 편의성이 향상되었습니다. 그랜드 체로키 4xe는 부드러운 on-road 주행과 함께 강력한 오프로드 성능도 함께 갖추고 있는데요. Full-time Quadra-Trac 2 사륜구동 시스템과 버튼을 통해 손쉽게 작동할 수 있는 Selec-Terrain 지형 설정 프로그램은 Rock, Sand, Mud, Snow, Auto, Sports의 5가지 모드로 설정할 수 있으며 눈길이나 빗길, 때로는 오프로드에서 그랜드 체로키만의 강력한 사륜구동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Quadra-Lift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최대 약 10cm 높이 조절이 가능하고 부드러운 on-road 승차감과 함께 오프로드 시 높은 지상고 확보가 가능합니다. 이처럼 All New 그랜드 체로키 써밋 4xe는 완전 새롭게 변경된 외관 및 실내 인테리어 디자인과 최신 기술이 적용된 최첨단 편의 안전사양이 적용되어 있으며 강력한 오프로드 주행 퍼포먼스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기로만 약 40km를 주행할 수 있어서 출퇴근 거리가 40km 내외인 분들은 가솔린을 거의 쓰지 않고 전기로만 주행하여 주유비 절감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현재 그랜드 체로키의 모든 모델들은 엄청난 할인 프로모션이 적용되고 있는데요. 거기에 또 추가로 이 영상 보시고 문의 주신 분들에게는 지프타푼만의 강력 비공식 프로모션을 제공 받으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 보시고 좋은 인연 만들어주신 법인 대표님께 해드린 서비스 간단히 보시겠습니다. 전면, 측후면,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에 열차단 잘 되는 고품질 썬팅 서비스, 그랜드 체로키 블랙의 포스와 reflex한 광을 유지시켜주는 고급 다이아몬드 유리막 코팅, 타이어 광택 서비스, 도어 컵과 도어 엣지의 생활보호 필름 PPF 작업, 화사하고 럭셔리한 팔레르모 브라운 가죽 시트 오래오래 유지하시라고 가죽 코팅 서비스 해드렸고요. 아이나비 2채널 블랙박스와 글로브박스 안쪽에 배선 연결하여 하이패스 단말기 설치해드렸습니다. 또한 트렁크에 많은 지프 굿즈들 가득 채워 고객님께 감사의 마음 전달하겠습니다. SUV 혁신의 중심에 서 있는 그랜드 체로키가 또 한 번의 강력한 driving 퍼포먼스를 선사합니다. 배출가스 저감, 가솔린에서 순수 전기차로의 손쉬운 전환은 고요함에 가까운 자연이 주는 여유와 아름다움을 재발견하게 해줍니다. 이제 럭셔리한 그랜드 체로키와 함께 자유와 감성의 여행을 떠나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그랜드 체로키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자세하고 친절한 상담은 기본이고 고객님에게 딱 맞는 견적 컨설팅 해드릴 것이고요. 타고 계신 중고차도 최고가 매각할 수 있도록 알아봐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언제나 지프의 결론은 지프타푼입니다. 지금까지 JEEP탑훈 이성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